미션
야! 누가 나보고 형님이라고 불러? 응? 누가 나한테 형님이라고 불러? 으이?
얼마나 많이 죽었나 몇 번이나 죽었단 말이야.
천사 같은 누나지. 으리. 천사 같은 누나지. 누가 나를 형님이라고 불러? 음, 다 가발이에요. 그 영상 속에 장발도 다 가발이고 단발도 다 가발이고 다 가짜예요. 다 가짜야. 아무것도 진짜인 게 없어. 네, 저 빡빡이에요. 머리카락이 럴커컷 알지? 내가 원형 탈모가 있어가지고.
그림자가 간다.
나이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삐살 삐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가지가.
피 얼마 없어 얘.
그림자 소환. 그림자 소환.
아, 뭐야. 아, 죽었구나.
아, 이런 이런. 내 발명품을 꺼낼 가치도 없네.
<laughs>
계속 싸워. 싸워서 이겨야만 해.
짜증나. 쪽팔려. 쪽팔려. 뭐라 하지마. 쪽팔리니까. 아, 쪽팔려. 으, 날 얼마나 바보 멍청이로 봤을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림자가 간다.
시야를 훔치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브이알 하는 줄. 에, 내가 약간 그런 게 있어. 약간 게임할 때도 가, 캐릭터랑 같이 움직여. 그리고 또 이거랑 비슷한 맥락이 내가 전화할 때 이제 어른들이랑 전화하거나 아니면 좀 그럴 때 그 좀 예의 차려야 하는 전화 받을 때 일어서서 갑자기 일어서가지고 멀티가 안 돼. 몸이랑 같이 움직여야 돼. 인사하면서 받아. 그 약간 뭐랄까 좀 모자라 보여. 모자라 보일 수도 있어. 하지만 그게 내 매력이다. 몰라.
스파이크 설치.
아야! 맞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짜증나! 아니, 제트 멍청이야! 그거를 뚜벅뚜벅뚜벅뚜벅뚜벅 걸어가냐고!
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. 같이 싸워서 영광이었어.
누나, 왜 내가 볼 때만 지고 있어? 야, 그럼 너 보지 마봐. 너 잠깐 꺼봐. 내가 보기엔 너 때문인 것 같다.
그림자가 간다.
에이, 뛰어. 어, 아, 이야. 아, 뭐야, 나 당황했어, 지금.
그림자가 간다.
목소리, 목소리 너무 좋은데?
사라졌다.
나이스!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!
공수 교대.
뭐야?
내 세상 죽여서라도 지켜내고 말겠어.
못하면 성공. 예? 못 가져가겠네. 슬프다. 가져가고 싶은데. 뭘 바로 가져가! 하나도 못 가져가! 못 가져가는 거 아니까 거는 거 아니야.
미션
야! 아이고.
그림자가 간다.
감시포탑 설치. 재장전 중.
재장전
잘 안 보일 거야. 재장전 중. 비지점 적 발견. 하! 땀으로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재장전.
야! 잘했어, 또! 나 잘했어. 야, 잘했어! 빨리 미션 취소해.
근데 우리는 아닌 거지?
나 잘했잖아.
아, 많다니까.
빨리 취소해.
재장전 중.
아, 미션 감사합니다.
재장전 중.
잘하면 성공.
이거 재밌겠는데?
아싸, 바로 가져가.
바로 간다. 바로 간다.
감시포탑 설치.
소환. 시야
꾸르시지. 자, 간다. 시야 차단.
<gasps> 어머, 저 새끼 저거 총 샀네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근데 저거 상대가 아래 쓴다. 내가 어떻게 이겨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히려 펜, 오히려 벤달이었으면 몰랐다. 오히려 벤달이었으면 몰라 저거. 팀이 두 번 연속 나가는 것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나 아직 안 보여줬잖아. 방금 전판 저거. 아니 이거 아껴, 아껴, 아껴. 아, 왜 자꾸 무식하게 이렇게 사대는 거야? 다음 라인 돈 안 나올 거면서.
그림자 소환.
감시포탑 설치.
그림자 소환. 시야를 훔쳐주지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 A 지점 적 발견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What the fuck? 이거는 아니 근데 이게 지는 게 마이크 안 써서 지는 거라니까? 내가 원래 전 시즌까지도 마이크를 안 썼거든?
다들 알지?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
근데 요즘 느껴. 아, 내가 플레삼까지 올라올 수 있는 게 그냥 마이크 하나 썼더니 올라온 거구나. 이게 느껴져. 근데 마이크 아무도 안 쓰잖아 여기. 뭐가 어디 있는지, 뭐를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얘기하면서 해야 되는데 다 각자 다 각자의 정보를 다, 각, 다 각자만 가지고 있고. 화가 납니다 정말. 이런 게임은 져야 돼. 이런 게임은 져야 돼. 안 이기고 싶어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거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시포탑 설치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